하나, 둘, 셋.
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.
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셋 중에 제일 형 이천 년대생 김균현입니다.
저는 셋 중에 둘째 이천일 년생 박준우입니다.
저는 이제 셋 중에 제일 크지만 막내인 이천이 년생 류태영입니다.
둘, 셋.
저희는 빵빵지예요.
저희는 빵빵지예요.
빵빵지예요. 자, 우선 스테이지파이터 갈라쇼에 처음으로 이제 서게 된 균현이 형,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일단 이 공연장의 이 공기, 어, 향기, 그리고 여러분 모두 너무 그리웠어요. 어, 특히 대구 관객분들이 반응이 너무 뜨거워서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정말 오늘 이걸 느끼면서 춤추, 춤추기 정말 잘한 것 같아서 오늘 대구에서 이 몸을 한번 불살라 최고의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아, 전 근데 약간 걱정되는 게 우리 균현이 형이 춤을 너무 안 추다 와갖고 몸이 조금 풀렸나? 괜찮아요, 형? 저는 약간 관객분들도 걱정하고 계실 것 같아서 한번 맛보기로 무대를 보여드리는 게
제대로 제대로 마이크 주시고 제대로 한번 멋있게.
제대로
야.
무대에서 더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. 근데 사실 뭐 균현이 형 춤 잘 추는 거야 너무 잘 알고 있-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사실 균현이 형의 춤 실력은 떠난 적이 없는데 근데 이제 떠난 게 하나 있죠. 여기 프롬프터 보면은 이제 머리가 망가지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만져줬으면 좋겠다라고 적혀 있어요. 근데 이게 사실 만질 게 있어야 좀 이게 만지는데 이게 제 눈썹 정도 기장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. 그리고 이제 사실 스테파 하면 공식 빡빡이 누구, 누구예요? 어우, 다들 센스가 맞아요. 스- 스테파 공식 빡빡이 사실 승욱인데 이게 승욱이보다 짧아요 이제. 그래서 이제 공식 빡빡이를 이제 균현이 형이 좀 가져가셔야 되지 않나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봅니다.
상처야. 여러분 제 머리 어때요?
아니 지금 여기 이천 분 정도 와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머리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이 정도 환호면 사실 여기 이천 분이 다 균현이 형 팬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, 많이 부러워지는 것 같아요.
대구 관객 여러분 최고입니다.
자, 다시 <laughs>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이제 스테이지파이터 갈라쇼 디 오리지널스가 이제 막 시작했는데요. 열기가 정말 후끈후끈합니다. 방금 보신 질주와 악몽 무대를 저희가 스테이지 버전으로 새롭게 구성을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
이제 저는 이제 하고 왔잖아요. 이제 이 무대를 하면서 그리고 형들 하는 거 이제 뒤에서 모니터로 보면서 느끼는데 이게 뭔가 다른 작품이랑 다르게 뭔가 속에서부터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올라오는 그런 뭘 말로 설명을 못하겠어요. 진짜 도파민이 막 터져 나오는 작품들이에요. 그래서 남은 퍼블릭 작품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도 춤을 추면서 관객분들 이렇게 표정만 봐도 저희 무용수의, 무용수분들의 이 감정이 그대로 전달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런 걸 볼 때면 제가 참 무용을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런 게 무용이 가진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무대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. 어떤 무대인지 힌트를 조금 드려보도록 할게요. 이게 모르는 척.
태영 씨 준비하신 성대모사가 있다고.
이제 제가 또 연습을 한번 해봤어요. 이게 유명하기 때문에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. 하지만 대사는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멜로디 정도를 따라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Seven eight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과 선배는 김진모 그는 네 사촌. 감사합니다.
저도 하나 있는데요. 이게 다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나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음!
와우. 어, 최고. 다들 눈치채셨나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기생충이랑 오징어 게임이었어요. 이게 사실 대사 연습을 하면서 저 이제 기생충 같은 경우에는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아실 거라 생각했는데 이제 준우 형의 오징어 게임 이 얼음은 얼마 나오지 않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우, 바로 아시는 거 보니까 센스도 좋으시고 정말 멋있으신 것 같습니다.
대사예요.
에이.
자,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다음 무대는 한국의 유명한 드라마, 영화 작품에서 영감을 받은 K 콘텐츠 작품입니다.
방송에서는 되게 강력한 라이벌 구도로 진행이 되었었는데요. 오늘 저희 무대에서는 두 라이벌이 한 무대를 같이 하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럼 저희 시그니처 스타트 멘트로 시작해볼까요? First position.
라이트.
스테이지
스타트!